사장님, 고, 곱창 두 개랑 막창 하나 추가해주세요.
곱창 두 개, 막창 하나.
네.
서비스 돼요?
아, 된장, 한움쿵. 음. 와, 진짜 대박. 안녕하세요 여러분, 히밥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곱창 전골 먹으러 오는 집이거든요. 여기는 구로역 쪽에 있는 신우곱창입니다. 점심부터 한번 곱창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가시죠. 어, 감사합니다. 와, 이거 기본템이에요? 어, 감사합니다. 간, 간천엽 나왔으니까 간천엽부터 먹어볼게요. 난 간을 좋아하지. 음, 너무 신선해. 여러분, 제 꿀팁인데 곱창집은 평일에 가시고요. 그리고 연휴 때 가지 마세요. 연휴 있잖아요. 추석 이렇게 있잖아요. 추석 한 달 전에 가세요. 그러면 제일 좋은 원물들이 나오거든요. 연휴 때는 신선하지 않다고는 할 수 없지만 오늘 나온 곱창은 아니야. 어쨌든 숙성은 하긴 해야 되지만 이 곱창 김치찌개가 무료로 나옵니다. 그냥 처음처럼 하나 주세요. 자. 와, 겁나 시원해. 아빠. 네, 모든 삼 인분 된장.
떡감자 염통 먼저 드시고 곱창은 좀만 더 익혀 드시고.
네. 네, 감사합니다. 이거 염통 먼저 드시면 됩니다. 음! 아, 진짜 여기 염통도 진짜 맛있어. 이 소스를 여기다 넣는 게 낫겠지? 이 서걱거리면서 쫄깃함. 이건 진짜 신선한 염통만 이러거든요? 아. 음. 낮부터 이렇게 곱창 먹으시는 집 많지 않다고. 음. 옛날 도시락은 한번 이렇게 해서 섞어줘요. 그러고 흔들어야 좀 섞인단 말이요. 개봉박도. 짜잔. 엉망진창. 하지만 잘 섞였습니다. 계란부침도 괜찮죠, 여러분? 아, 아까 담가놨던 막창. 음, 음, 막창 먹는구나. 부추 한 사발에 올려주고.
음, 옛날 도시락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대창. 잘 익었죠? 사장님, 고, 곱창 두 개랑 막창 하나 추가해주세요.
곱창 두 개, 막창 하나.
네.
또, 또 주세요?
열장하죠? 네. 사장님 올 때마다 맨날 물어봐. 또요? 또요?
당연히 물어보시겠지. 나는 오 년을 봐도 적응이 안 되는데.
올 때마다 새로워하셔. 그리고 또 계란무침, 또 점심에 오시면은 약간 계란말이 드시고 싶잖아요. 근데 계란말이보다 훨씬 저렴하고 곱창이랑 싸먹어도 맛있거든요. 어, 요물 요물. Cheers. 음. 근데 제가 느낀 건데 저 확실히 술이 들어가니까 텐션이 다른 것 같긴 해요. 아 근데 나름 요즘 많이 술을 많이 줄여가지고 진짜. 근데 저 이번에 한번 해보려고. 사십육 일 이월부터.
그 전에는 술 스케줄이 맞나 봐요.
근데 몇 년도 이월이라고 말했어? 이천백삼십오 년 이월. 장난이고 진짜 해보려고요. 한번. 한 번은. 한 번쯤. 이거 봐. 되게 촉촉하잖아? 와, 진짜 뜨거워. 여러분, 여러분은 산타를 몇 살 때까지 믿으셨나요? 저 육 학년 때까지 믿었거든요. 십이월 이십사일에 항상 동생이랑 우리 오늘 꼭 산타 할아버지 봐야 된다 해서 내가 잠깐 졸라 하면 너가 깨워 하는데 항상 둘 다 자 있어. 눈 뜨면 아침이야. 선물 와 있고. 그래서 산타를 결국 못 봤는데 중학생이 되니까 이제 애들이 알려주더라고. 야, 너 그거 엄마 아빠야. 야, 안 돼. 이거 차, 잘라주세요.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어린아이들한테 꿈과 희망이 깨지는 소리. 숨겨놨던 곱창이 여기 있지롱. 아무튼 산타를 육 학년 때까지 믿었다. 응, 맛있다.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저는 부모님이 저한테 좀 일찍 걸리셔서
걸렸어요? 어떡해?
유치원생 때 저 제가 안 자고 있었어가지고
유치원 때 너무 이른데? 아니 그 시간까지 뭐 하셨습니까?
그냥 뒤척뒤척거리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냥 잠자는 방에 놔둬왔어?
네.
나는 다행히 여자야. 현관문 앞에 우유구멍 알아요? 옛날 아파트는 우유구멍 있거든요? 아 이거 모르는 애들 많을걸? 거기 딱 손을 넣, 넣으면은 집을 수 있는 그 문 앞에 있어가지고 아 그래서 우리 엄마 아빠 안, 안 들켰나 보다. 저는 정말 순수했다. 이 진짜 염통은 신선함이 제일 중요한 원물인데 이거 진짜 맛있다. 떡. 이 떡이 은근 히든카드야. 진짜 곱창 한 이렇게 먹고 싶어. 한 움큼. 음. 한 움큼 집어먹으니까 너무 맛있는데? 진짜 한 움큼. 네, 감사합니다. 여기 모든 곱창 전골 일 인분인데 요 안에 이렇게 실하게 들어있고요. 당면도 이렇게 원래 기본적으로 기본템으로 들어있고 이게 진짜 맛있단 말이야. 막창도 진짜 맛있단 말이야. 그리고 여기가 이백오십 그램을 줘요, 여러분. 꽤 많아요, 양이. 곱창 매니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가성비 좋은 그런 가격입니다. 감자랑 막창이랑 곱창 같이 해서 와, 방금 조합 너무 맛있는데? 사장님! 아, 아니 그 저 아까 똑같이 해서 곱창 두 개, 막창 하나.
완전 역대급이시네요 오늘.
원래 그리고 계란무침도 하나요.
계란무침.
네. 근데 진짜 저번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평일이라서.
빨리 드릴게요.
네. 당면파 모여라. 국물 한입 싹. 아. 아, 우삼겹도 하나만 주세요.
아, 그럼 따로 드릴게요.
아, 네.
짠. 아, 감사합니다. 이거 원래 삼 인분 시키면 서비스인데 이거 세 번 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똑같은 거? 여기저기 나와서 조금 첫 주문 삼 인분 이상 쓰고서, 아, 첫 주문! 아, 첫 주문 아니구나. 이게 한우곱창 전골을 시키면 곱창만 들어있고, 모듬으로 시키면은 대창, 염통, 내장, 곱창 다 들어있어서 저는 무조건 모듬으로 시킵니다.
국물이 다르겠다.
그지? 대창이 들어가 좀 더 기름지지. 그 깔끔한 거 원하시면 곱창 전골이나 아니면 그냥 곱창국밥도 괜찮아요. 음. 와, 오삼겹도 맛있다. 아, 아, 감사합니다. 다시 추가한 곱돌 막 하나. 만약 곱창이 좀 느끼해서 부담스러우시면 전골 강추. 아, 국물 너무 맛있다.
곱창 두 개. 막창 안 하세요?
아니, 뭐 했어요 이거? 곱창, 곱창 두 개만 했어요?
곱창 두 개만. 금방 해드릴게요.
아, 아, 괜찮아요. 곱창 두 개래요. 사장님 당황. 사장님 실수. 이걸 최고의 막잔이라서 아껴 먹고 있어요. 아, 아, 전골.
계란무침. 사장님이 아까 주문 잘못 들어갔다고 제가 서비스.
아, 감사합니다. 오, 대박. 사장님 서비스. 아싸병. 음.
막창 올려드릴게요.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고. 야, 행복해.
아, 막잔. 술은 끝났지만 곱창은 끝나지 않았다. 계란찜. 감사합니다. 저희 볶음밥 두 개, 치즈 추가 하나 해주세요. 네. 음. 챗 지피티한테 물어볼 수 있어요? 곱창은 어떻게 먹기 시작하게 되었냐? 사장님이 또 유료 서비스거든요.
곱창은 원래 버리는 부위였대요.
응, 네.
근데 이제 그 도축장 근처에서 사는 서민들이 그걸 얻어다가 이제 구워 먹기 시작한 거예요.
아, 먹기 시작.
고기를 먹기 힘드니까.
정말 버리는 거면 내가 다 가져갈 거야.
예, 예전에는 약간 손질 기술도 그렇고, 음,
그죠. 뭐 숙성 이런 것도 모를 때고 냉장고가 없었으니까. 근데 일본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곱창을 먹어요. 일본은 대창을 많이 먹고, 호일본? 중국은 돼지 막창을 많이 먹고. 그러니까 우리나라만 잘 나눠져 있는 것 같아요. 양, 소창, 대창, 막창, 곱창 이런 게. 맛있군. 이런 내장류가 호불호가 있잖아요. 이렇게 좀 맛있는 데서 접하면은 좀 입문하기 쉬운 부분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합니다. 근데 친한 동생도 내장류를 아예 안 먹는데 저 때문에 먹기 시작했거든요. 음.
첫 시작을 어떻게 했느냐가 그 호불호가 결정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진짜 곱창 같은 경우는 맛없는 데서 시작하면은 큰일 난다. 그게 제일 심한 음식 중에 하나인 것 같아. 첫 발걸음이. 갑자기 궁금한 게 깐부치킨에서 삼 사 회담이 있었잖아요. 그분들은 그 오돌뼈도 드실까? 닭다리 붙어있는? 나 그거 안 먹는 친구 있으면 화가 나는데. 오, 여기 이게 맞아. 계란 요 몽글몽글이 요게 포인트.
치즈 올려드릴게요.
네. 와.
와, 치즈 대박. 와, 치즈 대박이다. 여러분 보이세요? 그냥 계란만 퍼먹어도 맛있고 계란 섞어 먹어도 맛있어요. 어, 더워. 사장님이 이거 수육 점심 특선 메뉴인데 한번 맛보시라고 서비스 감사합니다. 이거 한 번도 못 먹어봤거든요? 와, 이거 완전 쏘자는데? 와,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인데? 완전 담백하고 부드러우면서 살짝 간도 돼 있고, 아, 진짜 맛있네. 치즈. 아니, 치즈 식감이 달라. 되게 부드러워요, 치즈가. 음. 음. 와, 이 치즈가 대박인데요?
이 그 치즈 약간 거슬리는 느낌 있잖아요. 그게 아예 없어.
어, 그게 없어. 쫄깃한 그게 없어. 그냥 녹아들었어. 그리고 이 계란의 약간 몽글몽글함과 완전 베스트. 서비스 남기는 거 아니거든.
남길 생각도 없었잖아요.
난 그 곱창을 진짜 삼백육십오 일 내내 먹을 수 있어. 와, 이렇게 오늘 신우곱창에서 정말 낮부터 곱창을 달려봤는데요. 이렇게 낮부터 정말 퀄리티 좋은 곱창을 먹을 수 있는 집은 거의 아마 없을 거예요. 곱창집 거의 다 저녁 장사를 하기 때문에, 그리고 다양한 국밥 종류도 있어서 부담 없이 식-, 점심 식사하러 오시기도 좋고, 무엇보다 이런 김치찌개라던가 볶음밥에 계란 이렇게 해준다던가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진짜 너무 행복하다. 저희는 다음에 또 맛있는 먹방으로 만나요. 안녕.
히리리밥 음 히리리밥밥 히리리밥 이제랑 같이 밥 먹자.